<laughs> 뭐야? 깜짝이야. 뭐 했다고?
인사 한 번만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십니까. 맨바리톤 네, INT팀 과장 김강훈입니다. 네, 오늘 현재 시각이 열 시 이 분, 안에 대표님도 계시고 여기 우리 박장사님도 계시고 저도 있고, 네, 이렇게 뭐 야근을 권장하는 회사는 아니지만은 네, 야근하면서 점점 좋은 기회를 찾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뭐 하는 거야? <laughs> 밤에. 어? 밤늦게 뭐 하는 거야?